지금이요?
네.
너 최하 컨디션일 때 난리 나겠다. 어? 봐봐. 어, 그래서 요거 쌤 아까 설명 다 했고 어, 쓱 지우고. 자, 그래서 에프엑스부터 스타트를 해야 에프엑스에서 prime 뺀 에이치엑스를 쓸 수 있는 거야. 그럼 에프엑스 스타트가 x 세제곱이고 어, 상수항이랑 일 차 계수가 같으니까 뭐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대신에 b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f prime x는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겠죠. 그 다음 에이치 제로가 제로였지. 근데 얘들아, 에이치 제로라는 건 에프엑스에서 prime x 뺀 게 에이치엑스라고 우리가 아까 놨었죠? 맞지? 그럼 에이치 제로라는 건 에프 제로에서 prime 제로를 뺀 거잖아. 아, 같은 얘기를 하는 거네요. 그래서 아까 얘랑 얘랑 같다 해서 요거 이미 써놨었죠? 음, 그러니까 의미가 없네, 요거는. 자, 근데 에이치엑스가 아까 어, 에이치엑스가 아까 뭐였지, 얘들아? 그 어디에서 극소를 가졌죠? x는 영에서 극소 아니었어? 극소값 몇이었어? 영이었지. 이해했어? 그러니까 h prime도 몇인 거야? 영인 거지. h prime도 영이라는 거 무슨 뜻이냐면 h prime은 지금 fx 빼기 이게 아니라 f prime x 빼기 f 이계도함수 double prime 하시면 돼요. 이해했어? 해리 이해했어? 에이치엑스가 f 마이너스 prime인데 얘를 prime 하니까 prime prime prime이 된다고. 그럼 f prime 제로가 몇이냐면 b죠. 그럼 double prime 하면 얘 한 번 더 미분한다? 그럼 얘 한 번 더 미분하면 이에이가 상수가 돼서 이에이를 뺀 게 얘가 제로가 돼서 아까 서윤이 b랑 이에이가 같다 썼잖아. 그치? 그래서 b랑 이에이랑 같다. 야, 그럼 b 대신에 이에이를 넣을 수 있는 상황이니까 문자는 지금 a 하나밖에 없죠. 그럼 식 하나만 더 쓰면 되는데 그 식이 last 요 놈이 될 거지. 맞죠? 그러면 지울게요. 요거는 b는 이에이니까 b 대신에 이에이 쓰자. b 대신에 이에이 쓰자. b 대신에 이에이 쓰자. 이거 뭐야? 어, 이에이 쓰자. 이렇게. 됐나? 그럼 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prime x죠? 그럼 여기서 이걸 빼면 되니까 x 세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 되나요? 이렇게? 서연이 여기까지 이해했어? 서연이 이해됐어?
네.
안 된 것 같은데? 막힌 거 있었어?
아니요.
그래도 일단
응. 어, b는 이에이라고 했으니까 이에이 다 넣은 거고 한 거야. 그리고 얘들아 하나 더 얘기하면은 어, 쌤 이거 설명했었나? 극값을 간, 그러니까 중근이면서 그게 그러니까 만약에 요렇게 되잖아? 삼에서? 그러면 얘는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상의 인수를 가져요. 이거 얘기한 적 있나요? 한 적 있어 없어? 왜 누군 있다고 누군 없다 그래?
제가 수업을 빠졌어요.
아니, 너 빠진 적 없어. 영상 들었잖아.
어, 다
똑바로 안 들었지 너? 이거 설명 안 했나?
아니 갑자기 필요한 분들을 들으라고 하셔서
앞쪽에 하셔가지고 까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에프엑스 해놓고 막
응.
그 앞쪽에서
한 적 있지? 엑스 마이너스 삼 지엑스라서 h prime 삼 이거 했었나?
네.
했었지? 이거 했었어!
모르겠어요.
자, 아무튼 결론이 뭐냐면 일단 중근을 가지면은 그러니까 당연한 얘기야. 야, 삼을 대입하면 제로지. 그 다음 prime도 제로지. 그러니까 에프엑스도 prime도 제로를 동시에 만족하는 건 거기에서 이렇게 중근 역할을 해요. 니네 지금 눈으로도 확인했잖아. 그러면 니네 지금 에이치엑스가 아까 에이치 영도 영이었고 h prime 영도 극소였나? 그래서 영이었지. 그러니까 그게 x제곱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x제곱 인수를 갖고 있을 수밖에 없죠. 뒤에 다 갖다 버리고. 이해했어? x제곱으로 묶는다고 치면 x 플러스 a 빼기 삼이잖아. 얘를 인수로 가질 수밖에 없다고. 자, 아무튼 간에 이렇게 되니까 마무리합시다. h 마이너스 일 대입해볼까요? 그러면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는 영보다 크다가 되는 거지. 그러면 a는 누구보다 큰 거지? 사보다 크다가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했어? 그래서 그래프 좀 그려보자. 아까 그림이 어떻게 됐지? 이렇게 통과했지? 이런 식으로 간다 했지? 뭐 아니면 이런 식으로 간다 했지? 야, 그러면 영보다 크다라고 했는데 혹시 영일 때 될까 안 될까? 등호도 좀 잘 생각해봐. 영일 때 될까 안 될까? 될까요 안 될까요? 포인트는 마이너스 일 기준으로 오른쪽 그림이 다 떠있으면 돼. 됩니까 안 됩니까? 되면은 되는 그림을 좀 상상을 해봐. 영일 때를 상상해봐. 이거잖아. 돼 안 돼? 되잖아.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되는 거네. 오케이? 그리고 만약에 쌤이 학생이었더라면 얘가 등호 성립까지를 못 찾았어. 근데 얘들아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최소값이잖아. 근데 얘가 영보다 크다. 등호가 없었으면 최소값 구할 수가 없죠. 왜냐면 등호일 때 최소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한 번쯤 다시 봐야 되는 거야. 그러면 A가 최소가 지금 사가 되는 상황이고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 에프 투 대입할게요. 에프 투.
에프투면 얘들아, 지금 니네가 에, 지금 칠판에 한 문제들이 다 어려운 문제예요. 니네 이제 그 시험 기간 되면은 고쟁이라는 이제 그걸 할 건데 진짜 어려워. 거기서 two step 이상인 문제들이니까. 근데 니네가 이해하고 따라오는 건 진짜 잘하는 거야. 어려운 거야. 에프투 대입하면 팔, 이, 이, 사에이고요. 사에이고 이에이고. 그럼 a가 최소여야 에프투가 최소니까 a가 사면 되죠. 그럼 십 에이 플러스 팔이 최소값이 되니까 정답은 마흔여덟이 되겠네요. 답 오 번입니다. 끝. 정리하세요. 얘들아, 너네는 눈 수술한 만약에 수업하는데 안경을 썼다? 그럼 그날 컨디션 최악인 거야. 그럼 그냥 그렇구나 하고 내 심기를 건드리지 마세요. 어, 그냥 그렇구나 하고. 자, 백십구 페이지 넘어갑시다. 필시예제 일 번. 자, 계속 연장선이라고 했어. 설명할 거 없고 그냥 간다. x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일은 제로를 지금부터 그래프 그릴 거야. 자, 얘를 에프엑스라고 가정해보시고 이거는 한 번에 안 그려지죠? 뭐 접할 때 아니면 변고 그게 아니니까 얘는 f prime 하면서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이. 그럼 삼 엑스 뿌리 x 마이. 야, 이제 prime 안 그려도 되지? 아볼 마이 이 그리고 뿔마 뿌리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 상상하시면서 얘는 마이너스 이 콤마고 얘는 이 콤마. 대입 한번 해볼까요? 아, 빨리 대입해줘. 이 대입하면 몇이야? 팔, 구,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구 하면 몇이죠? 마 십오인가요? 맞아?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야, 너 반칙이야. 답 보지마. 마이너스 봤어 내가 지금. 마이너스 이 대입해 몇이야? 마 팔, 이십오니까 십칠인가요? 님들아, 니들이 하시라고. 아, 왜 멀뚱멀뚱 서있어? 왜 내가 푸냐고. 니네가 풀어야지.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얘들아 영 콤마 일이죠. y절편 찍으라 했잖아. 내가 정확하게 가야 되니까. 이렇게 된다 했지. 그래서 영 콤마 일. 아, 이렇게 가야겠네. 어, 아니지? 이렇게 <laughs> 가야겠죠? 영 콤마 일이죠. 얘가 일이니까. 됐어? 그럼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요놈의 실근을 따질 거야, 지금부터. 얘들아, 실근 따지면 결과 몇 개예요? 세 개죠? 끝입니다. 그래서 그래프 그릴 수 있으면 끝나는 거야. 근데 지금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뭐냐면 쟤 지금 prime 해볼게. 풀이 이 번. prime 하셔서 얘가 지금 요 놈이잖아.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이가 십칠이고 에프 이는 마이너스 십오면은 얘들아 얘가 십칠이고 얘가 마이너스 십오라면 극극이 위아래 지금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즉 극대값이랑 극소값의 부호가 반대지. 곱이 음수죠. 우리 아까 뒤에서 하나 풀었던 거 기억나? 뒤집어서 일과의 교점이 다섯 개다. 그거랑 똑같은 거지. 이렇게 되면 아, 극대 극소가 존재하고 그 사이에 삼차함수에서 x축이 존재해야 뿔마가 되기 때문에 얘는 실근이 무조건 일, 이 세 개구나. 이 뜻이야. 오케이? 그럼 만약에 극대랑 극소를 곱했는데 얘들아 영이 됐어. 무슨 케이스예요? 둘 중 하나는 영에서 중근이죠. 이해했어? 그럼 이때는 무슨 뜻이야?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이때 실근은 몇 개입니까? 두 개가 되는 거야. 얘는 실근 세 개, 얘는 두 개. 그 다음 얘는 뭐겠어? 얘가 양수면 극대극소가 한쪽에 몰려있어. 그러면 얘가 위로 가든가. 그치? 아니면 아래로 가든가. 극대극소가 마마뿔뿔 곱하면 양수. 이 말은 실근이 한 개다. 요렇게 풀라고 나오는 단원이야. 혜리씨 이해했어? 풀이 삼 번. 다 똑같은 얘기야. 풀이 삼 번은 뭐냐면 얘들아 일이 좀 거슬려요. 쌤은. 일이 좀 거슬려서 저거를 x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는 마이너스 일로 볼게. 그리고 이 삼 차 함수를 그린 다음에 요 상수항과의 교점을 따지면 되는 거야. 당연한 얘기죠. 그러면 얘 지금 바로 그릴 수 있다. 저거는 얘들아. prime 안 해도. x 묶으면은 x제곱 빼기 십이. 그럼 근 뭐예요? 영. 뿔마. 이 루트 삼. 그러면 얘가 삼 차 함수니까 이런 느낌이지. 이해했냐? 얘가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고 여기가 지금 이 루트 삼이야. 어머! 이거 변곡이잖아. 변곡 지날 때 일 대 루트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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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여기 몇이야? 이죠. 오케이? 이해했어? 대입해. 이 콤마 몇입니까? 팔, 마 사죠. 혜리씨 오케이? 근데 y는 마이너스 일과의 교점 다 그려. 교점 몇 개예요? 세 개. 이렇게 가셔도 됩니다.
저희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아니야? 아, 이십사였네요? 그러면 몇이냐? 팔이면은 이십사, 십육, 마이너스 십육. 응. 아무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떤 풀이든 다 니네가 접근할 수 있다. 넘겨. 필수예제 이 번. 이걸 이제 공식적으로 지금 삼 차 방정식이고 근이 하나, 두 개, 세 개가 다 가능한 상황인데 그 하나, 두 개, 세 개가 가능한 상황을 직접 해보라는 거야. 그럼 얘들아, 내가 방금 여기서 일 넘긴 거 보이지? 그러면 얘도 한번 봅시다. 야, 마이너스 a는 영. 아무거나 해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prime 하면 상수는 죽기 때문에 극대 극소의 x좌표는 무조건 나와. 이해했어? 그럼 풀이 일 번 잘 봐. 제 prime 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니까 삼 엑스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이니까 영, 이죠. 오케이? 그럼 극대 극소가 뭔진 몰라도 에프 영은 마이너스 a고요. 에프 이는 몇이야? 십이, 팔, 마이너스 사, 마이 마산가? 요건가요? 그러면 일 번 서로 다른 세 실근인가요? 세 실근이 되려면 극대극소가 부호가 달라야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a랑 마이 마사를 곱한 게 음수다. 이거 녹인 거죠. 이 번 중근이라며. 그럼 그림이 이런 느낌이야. 뭐 아니면 이런 느낌. 중근이 두 개면 얘네들이 곱해서 서연아 몇이다?
음,
영이다. 이거 하시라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실근이 하나면 이렇게 되거나 뭐 이렇게 되거나 아무튼 간에 실근 하나니까 쟤네는 같은 쪽에 몰려있죠. 영보다 크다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 풀이 이 번. 풀이 이 번은 A를 넘겨. 방금 한 것처럼. 그러면 요 그래프랑 y는 a와의 교점을 따지면 되고요. 얘 근 찾아. 뭡니까?
X, 가
영, 영, 삼. x제곱 묶으면 영, 영, 삼. 영에서 중근 이거지. 영, 영, 삼. 어머, 접하네. 영, 변고, 그 일, 이, 삼. 굉장히 이거 어, 굉장히 좋은 팁이요. 그래서 요렇게 됐을 때 a와의 교점인데, 야 이거 대입해야지. 이 콤마 대입하면 팔, 이, 이, 사, 삼, 십이니까 마이너스 사죠. 맞지? 그럼 a와의 교점을 따지는 거니까 지금 여기일 때, 그 다음 여기일 때 기준, 즉 a가 영이거나 a가 마사면요, 얘들아 근 몇 개예요? 두 개죠. 그리고 a가 영보다 크다랑 a가 마사보다 작다 하면 근 몇 개예요? 한 개고, 그 다음 요 사이 a가 마사에서 영 사이다 근 몇 개예요? 세 개. 니네가 편한 거 아무거나 푸세요. 이해했어? 그리고 저대로 가면 지금 이 풀이가 얘들아 얘고요. 이 풀이가 얘거든요. 그럼 풀이 일 번으로 가면 풀이 삼이라고 쓸게. 이걸 그냥 그린다는 뜻이잖아. 그럼 제 prime 하면 아까 얘였잖아. 그럼 저거 그리면 이렇게 되는 상황인 거고 영이니까 얘는 영 마이너스 a고 얘는 아까 몇 나왔어? 이 마이 마산 거잖아. 그럼 거기에 실근의, 그러니까 x축의 위치를 써주면 되죠. x축이 여기 있거나 여기 있으면 근이 하나다. 이해했어? 그 다음에 x축이 여기 있거나 여기 있으면 근 몇 개다?
두 개다. x축이 그 사이면 몇 개다? 그치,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된다고. 다 같은 얘기를 하는 건데 니네가 편한 방법으로 쓰시면 돼요. 이거는 쌤이 뭐 누가 더 빠르다 말다라고 얘기할 건 없는 것 같고 니네가 직접 풀면서 손에 익는 거 찾아. 근데 쌤은 보통 요걸 좀 쓰긴 하거든요. 요거를. 요거를 쓰면 그냥 싹싹 그려서 교점 찾는데 이거는 쌤이 얘기할 게 못 돼. 니네가 스스로 판단하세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 다시 일 번 푸시고요. 일 다시 잠시만 백십구 페이지 봐봐. 각각 이 번, 이 번 풀어. 이해했어? 왜냐면 밑에 거 풀려 했더니 둘 다 사 차네요. 이 번, 이 번 풀고 뒤에 다 푸시고 시작.
네.
백십구 페이지 일 다시 일 번 부르쇼. 서윤씨.
제가요?
너가요.
두 개, 한 개요?
두 개다. 두 개. 그리고 이, 일 채점해.
한 개?
시연아 일 다시 이 번에
네 개랑 두 개?
네 개, 두 개 넘겨. 오케이, 잘한다. 그 다음 U 불러.
마이, 마이너스 이
아이씨.
보다, 보다
빨리 말로 해. A는 주어부터 얘기해. A는
A는 이보다 크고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이보다 작
그치, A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 그 다음 A는 뿔마 이다.
이나 마이너스 이.
그 다음 마이보다 작다, 이보다 크다. 잘했다. 넘겨. 자, 백이십일 페이지 봅시다. 자, 필시지 삼 번 봐봐. 야, 이제 딱 보자마자 A가 거슬려야 돼. 물론 안 넘겨도 된다고. 근데 쌤은 앞으로는 넘기는 풀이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해보자. 아, 혹시 불편하시면 얘기하세요. 다른 풀이로 해주세요 하면은 그렇게 넘어갈게. 삼 번 봐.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A 넘겨서 나는 얘 완벽하게 그리고 거기에다가 얘를 그릴 거야. 오케이? 자, 그럼 해보자. 얘를 에프엑스라고 둘게요. 그럼 얘 prime 하시면 바로 안 보이니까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되고 육으로 묶으면 xy x 플러스 일이 될 것이고요. 제가 지금 요런 양수 개형이 되는 거고 대입해볼게요. 이 콤마 빨리 대입해.
음,
니네가 해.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이십 맞아. 마일 콤마 몇이야?
아마 칠일 거예요.
칠이에요. 됐죠? 그리고 영 콤마 영이니까 원점을 지나네? 그러면은 이 정도를 원점이라고 둘까요? 요렇게.
그럼 에프엑스가 완벽하게 나왔고 여기다 a는 그을 거야. 그리고 문제 봐. 문제 봤더니 실근을 얘들아 조금 더 섬세하게 줍니다. 개수가 아니라 일 번 봐. 두 개의 음근과 하나의 양근이면 세 개인데 마마 뿌리면 돼. 마마 뿔. 그러면 일단 세 개니까 요 극극 사이라는 건 아실 거고, 마마 뿌리려면 극극 사이에서 아래쪽이야 위쪽이야? 위쪽이죠. 마마 뿔. 별거 없죠? 그래서 마마 플러스다. 그래서 얘가 y는 a가 되는 거야. 따라서 a는 누구보다 크고? 영보다 크다. 여기보다 커야지 마마 뿔이죠. 영은 안 되니까. 그리고 얘보다 작아야 되는 거죠. 칠보다 작다가 일 번 정답이고요. 이 번 봐. 하나랑 음이랑 두 개의 양근이야. 그러면 하나가 음이고 두 개의 양근이면 여기 밑이잖아. 그러면 결국에 마이너스 스물부터 영까지다. 이게 정답이죠. 나머지는 니들이 하시고요. 넘겨. 백이십삼 페이지에 필시예제 사 번 봅시다. 얘도 설명 딱히 필요 없어. 봐. 삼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세제곱 플러스 a는 영보다 크다인데 그대로 가셔도 좋고요. 아니면 얘를 넘기셔도 좋습니다. 쌤은 넘길게요. 자, 그러면 무조건 요 사 차 함수가 마이너스 a보다 커야 돼. 그러면은 요 사 차 함수 몰라. 대충 그려볼게. 대충. 얘가 마이너스 a보다 위에 있으면 돼. 그러면 요 사 차 함수의 무슨 값을 확인하면 돼? 최소값이 쟤보다 떠있다 하면 되는 상황이죠. 그럼 더 그려봅시다. 얘 prime 때리면 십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제곱이 돼서 십이 엑스 제곱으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이가 돼서 영, 영, 이죠. 영, 영, 이죠. 삼 차니까 그려보자. 최고차항 양수니까 영에서 중근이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가 f prime x가 되고 여기 위에 에프엑스를 그릴 때 마 영 마뿔 마 제로 마뿔 이런 느낌인 거야. 됐죠? 그러면 요놈의 최소값 끝났죠? 에프 투가 마이너스 a보다 크면 되고요. 등호 성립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죠? 같으면 안 되죠? 그래서 이 대입하면 십육이니까 사십팔, 팔, 팔에 육십사 요게 되겠다. 따라서 넘어가면은 육십사에서 사십팔 빼면 몇이야? 십육인가? a는 십육보다 크다. 끝. 내려와. 사 다시 삼 번 풀어봐.
시간 더 필요한 사람. 다 됐어? 혜리 시간 더 줘? 시간이 다 했어? 시간이 다 했어?
못 풀겠어요.
못 풀겠어? 못 푸는 이유는 쌤이 봤을 때 시연이 혹시 한 번에 풀렸어? 아, 그래? 자, 그러니까 이것도 생각을 두 번을 할 수 있어. 두 가지를 할 수 있어. 얘들아, 뭐냐면 얘가 얘보다 더 위에 있으려면 느낌상 사 차 함수가 위로 볼록 이 차 이런 느낌인 거지. 그러면 요놈의 최소값이 요놈의 최대값보다 크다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얘를 그냥 싹 다 넘겨. 싹 다 넘기면 몇 차 함수 나와?
그쵸.
사 차 함수의 최소값이 누구보다 크다? 사 차 함수의 최소값이 누구보다 크다?
예.
아, A인데요? A보다 크다. 아니면 그냥 싹 다 넘겨서 영보다 크다도 가능하겠지. 두 분, 요놈의 최소가 요놈의 최대보다 크다라고 했어?
네.
그렇게 했어? 서윤이는?
저도 제가 뭘 했는지 모르겠어서 저도 모르겠어요.
시연이? A만 남기고 풀었어? 어, 그래서 왜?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렇게 하니까 뭔가 안 나왔을 거야. 왜냐면 봐봐, 첫 번째, 요놈의 최소값을 구하려고 f prime x 하면 이거 혹시 인수분해 됐어? 인수분해 안 됐어? 그럼 여기서 막혔어?
아니요.
그러면
아니 그 다 다음에 음,
요, 요거 혹시 판별식 쓰면 어떻게 나와? 아, 이거 삼 차군요. 아, 미안합니다. 삼 차네? 그럼 누구 대입하면 영이야? 혹시 차였나요?
루트로는
루트로 나와? 아, 그럼 되게 이상하게 나오지? 좀 시도를 해봤는데 어, 딱히 보이는 게 없네요. 그쵸? 여기서 막힌 거야, 그럼 혜리는? 그치? 어디서 막혔어, 서윤이?
전 진짜 모르겠어요. 제가 무슨 짓을 한 건지.
자, 이렇게 하려면 이게 안 보이잖아. 이게 원래 풀려야 정상인데. 그러니까 방법을 바꾸자고. 쌤도 모르겠어. 뭘 대입해야 영 되는지. 근데 이거 찾느니 넘기는 게 낫겠죠. 그래서 시연이 넘겨서 바로 풀린 거야. 봐봐. 얘 싹 다 넘긴다잉. 엑스 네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십 엑스죠. A 넘어가도 되고 안 넘어가도 되고 이거잖아. 근데 쌤은 넘긴다고 얘기했지? 내 풀이는 넘겨서 설명할 거야. 그러면 요놈의 최소랑 얘를 비교하면 되고 얘를 h라고 차함수를 h라고 놨을 때 h prime x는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십. 야, 딱 봐도 십, 십 보이지 않냐? 홀수차 항이랑 짝수랑 같으니까 얘는 누구예요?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바로 가볼게. 사 엑스 제곱은 없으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해주시고 마이너스 사 엑스가 아니라 육 엑스가 되려면 십 엑스다. 됐죠? 그러면 이 빠지면 이 엑스 플러스 일, 투 엑스 제곱 마이너스 투 엑스 플러스 오인데 얘 지금 무슨 근 같죠? b prime 제곱 빼기 하면 허근. 그럼 무슨 얘기야? 얘 지금 삼 차 함수 prime인 거야. 그리고 야, 드디어 나왔다. 잘 봐. 얘가 지금 실근 마이너스 일이고 허근이면 그림이 이렇게 될지 아니면 이렇게 될지 좀 궁금하잖아. 근데 쌤이 상관없다고 했지. 기억나 그때? 어차피 맞불이잖아. 그러니까 얘 기준으로 맞불 올리면 그냥 대충 이렇게 생각하고 요놈의 최소값은 f, 그러니까 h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얘보다 크다 하면 일단 끝나거든. 마무리 먼저 해보자. 그럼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몇이에요? 마이너스 육 나와? 마이너스 육 나오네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육보다 작다 하면 끝나거든? 근데 이걸 내가 조금 더 정확하게 그리는 거 한번 해볼게. 잘 봐. 얘 지금 요 놈이잖아. 야, 여기서 변곡 찾아. 변곡점 몇이야? 세근의 합 나누기 삼 하면 되겠다. 이 차가 없잖아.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이 차가 없어요. 세근의 합 몇이야? 영. 그럼 변곡 몇이야? 영이 되는 거야. 서연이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얘들아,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 얘 아니면 얘인데 변곡이 영이면 마이너스 일 기준 변곡이 오른쪽이죠. 그럼 그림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변곡점 여기가 영인 거지. 굳이 쓰자면 정확하게 그리고 맞불이니까 여기서 떨어졌다가 증가하는데 점점 증가하는 유형이 증, 뭐야 커지잖아. 그러니까 점점 이렇게 기울기가 커졌다가 다시 줄어든다는 건 살짝 누우면 되는 거지. 이해했어? 이 딱히 그릴 이유가 없다니까? 그냥 이 차처럼 싹 그리라고. 굳이 이거 이쁘게 그려서 뭐 할 건데. 됐죠? 그래서 최종 정답은 얘인 거야. 그래서 시도하다가 인수분해 아, 안 돼. 그럼 빨리 방법 바꾸시면 돼. 그래서 A는 마육보다 작다가 정답이고요. 일단 정리해봐, 얘들아.